Tough love, you take it or leave it. Washed up, don't want to believe it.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입니다. 제가 오늘은 쓰리씨 신상으로 짜라란 아즈크롬 누드누드한 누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먼저 열어봅시다. 디어 누드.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오늘 의상 스타일이랑 아주 잘 어울려요. 진짜 이거 사야 돼. 이런 컬러 어디서 구할 거야 진짜. 너무 예쁘죠. 여름 쿨 톤 분들 다 들어와 들어와 디어 누드. 웜 톤 분들도 아, 이거 다 사용할 수 있어. 진짜 다 할 수 있어. 다 할 수 있어. 제가 손등 발색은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이 컬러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거의 초밀착이야 오늘. 발라볼게요. 색상 컬러가 많이 있진 않은 컬러라서, 근데 눈두덩이를 살짝 밝혀주는 느낌이 있죠. 제가 누드 컬러로는 메이크업을 크게 안 해봤거든요. 오른쪽도 살짝 묻혀야겠다. 얘가 너무 밝네. 색상 톤이 좀 밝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삼 번으로 살짝만 더 올려줄게요. 그냥 전체적으로 깔아줘도 괜찮은데 흰기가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이번 약간 팔레트 전체적인 컬러 자체가 흰기가 좀 많이 도는 컬러들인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뭔가 누드 하면은 조금 차분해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조금 투명해 보이는 느낌이 좀 더 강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누드 메이크업인데 퓨어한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쉐딩 컬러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컬러가 좀 쉐딩 컬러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이 컬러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살짝 회기가 도는 컬러, 그리고 얘는 좀 노란빛? 근데 얘도 막 노란 느낌까지는 아니야. 베이지빛. 그러면 이 아이도 조금 사용을 해볼게요. 살짝 이렇게 도도도도 묻혀가지고 쌍꺼풀 가까이에다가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부어 보이진 않을까요? 부어 보이는 컬러는 아닌 것 같거든요. 붉은기가 전체적으로 많이 빠져 있어서 얘는 약간 양 조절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얼굴이 좀 밝으신 분들이 쓰기 좋은 컬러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컬러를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이 컬러. 제가 또 이런 컬러 잘 어울리거든요. 여기 있죠. 쌍꺼풀 영역 가까이에다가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얘가 전체적으로 발색이 좋은 편이어서 손에 힘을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메이크업 룩을 연출하기는 힘들겠지만 약간 차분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쓰기엔 좋은 것 같아요. 은은하게 쓰기에 좋은 팔레트. 흰기가 있으면 눈두덩이에서 좀 떠 보이더라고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막 흰기가 그렇게까지 들어가 있진 않아요. 막 딸기 우유빛 흰기처럼 눈이 떠 보이는 흰기까지는 아니에요. 퓨어한 느낌을 좀 더 살려주는 그 정도의 느낌만 들어가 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컬러 있죠? 약간 말린 장미 느낌. 이 아이로 눈두덩이 가운데를 살짝 해볼게요. 앞쪽이랑 이쪽에다가 살짝 이렇게 포인트를 줘볼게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들어갈 수 있게. 팔레트가 굉장히 밝은 색만 모였네요. 그쵸? 실제로 봐도 밝은 컬러들이 확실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팔레트를 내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잘 쓰진 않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그냥 색깔만 봐도 좀 기분이 <laughs> 좋아질 것 같아서 하나쯤은 소장을 해볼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그냥 베이스 팔레트로도 소장 가치가 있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중앙 컬러로 도도도도동 묻혀서 아래 밑트임을 좀 해볼게요. 살짝 이렇게 음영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까 사용했던 쉐딩 브러쉬를 갖고 와서 자연스럽게 한번 펴주고, 여기 또 하이라이팅 컬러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눈썹 아래 산 같은 부분들을 살려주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첫 번째 컬러랑 두 번째 컬러 섞어가지고 여기 눈썹 아래 있죠? 여기 아랫부분들을 살려주기는 진짜 좋네. 근데 진짜 아까 처음 말했던 것처럼 뭔가 다양한 무드를 연출하기에는 살짝 어렵죠, 팔레트가. 아쉬우니까 가운데 컬러랑 여기 조금 섞어가지고 블렌딩 살짝. 뭔가 살짝 아쉽다. 전 얘랑 얘랑 한 번 더 묻혀서 요쪽 있죠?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아이는 마스카라로 좀 속눈썹을 살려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쵸? 좀 깊이 있는 색이 하나 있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뭔가 색상의 밝기가 어두운 게 없으니까 뭔가 아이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살려주기가 힘들 것 같기는 해요. 뷰러로 속눈썹도 찝어볼게요. 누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막 나는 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뭔가 데일리로 자주 할 수 있는 그런 팔레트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오늘은 속눈썹을 좀 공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마스카라까지 하면은 눈화장은 완성입니다. 후! 그러면 바로 이어서 블러셔 보여드릴게요. 후! 제가 블러셔는 총 세 가지 다 갖고 왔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번에 리퀴드 타입으로 나왔더라고요. 바로 열어볼게요. 짠짠 저러 저러 짠짠짠. 헐, 립인 줄 알았어요. 그쵸 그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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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요건 블러셔. 요렇게 블러셔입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리퀴드 리퀴드 굉장히 이쁘시다. 제가 이거 런칭되자마자 샀잖아요. 런칭되자마자 일 등으로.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떤 컬러가 제일 예쁠까요? 뭔가 오늘 메이크업엔 이 아이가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죠? 첫 번째 컬러는
Like that. I like, I like, I like that.
발라볼게요. 뭐야 이거? 아, 여러분 이렇게 너무 예쁘다. 얘가 옆에는 면이 안 묻어요, 여러분. 옆에는 안 묻고 세워야 돼. 너무 예뻐. 얘 해야 돼. 아까 사용했던 이 퍼프 있잖아요. 요거를 묻혀가지고. 근데 이게 양 조절이 되는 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여기다 이거 찝을까요? 이렇게 찝어가지고 도도도도도 펴발라볼게요. 레어카인드 토스트 베이지 느낌 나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런 느낌도 있죠. 스펀지랑 바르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살구살구한데요? 오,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게 딱 이렇게 발랐을 때는 뭔가 살구 같은 느낌이 크진 않은데 막상 펴 바르니까 그런 느낌이 보이기는 하죠. 그리고 굉장히 블렌딩이 잘 되네. 뭔가 전체적으로 넓게 펴줬을 때도 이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생각보다 채도도 있어서 뭔가 누드누드한 느낌을 살려주진 못하지만 여튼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전 얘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So Alive. 와, 미쳤다. 이게 핑배구나. 이거네. 물 빠진 흰기 섞인 핑크. 전체적으로 이번에 흰기가 섞여 있어서 너무 예쁘다. 와, 이것도 예쁘다. 얘는 약간 손으로 여기 이렇게 해주고 싶어. 와, 이것도 이쁘다. 얘도 해볼까? 비엔나 로즈. <laughs> 어머, 갑자기 비엔나 소세지 생각난 건 뭐람? 얘는 이렇게 턱 끝에도 살짝 묻히면 이쁠 것 같아요. 턱 끝에. 근데 이게 생각보다 발색이 잘 안 돼. 아, 나 이거 쓰기가 좀 힘들어. 저는 좀 별론 것 같아요. 색깔이 너무 예쁘거든요, 색상이. 근데 이 팁 브러쉬가 양 조절을 해가지고 딱 여기 끝에만 발려요. 아니, 끝에만 발리니까 어, 좀 별로야. 이거 사용하기가 너무 힘든데? 그러니까 양 조절을 이렇게 해주는 건 너무 고맙고 좋은데, 아, 진짜 고마워. 고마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사용하라는 건가? 이렇게? 살짝 벗겨지는 거니까 이런 리퀴드 같은 경우는 어쩔 수가 없죠. 베이스가 벗겨지는 거를 감수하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전 아까 사용했던 베이스를 살짝만 더 올리도록 할게요. 경계를 살짝 없애줘야 되니까. 그러니까 색상 컬러는 쓰리씨 이번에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얘는 다른 분들이 하는 영상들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게 다루기에 있어서 살짝은 어려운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추가로 이번 신상은 아닌데 구매한 게 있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쓰리씨의 Slim Velvet Lip Color. 나 이거 왜 샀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같이 딸려왔다? 사실 이쁘다고 집어넣나 내가? 잘 모르겠어. 약간 cool tone lip인 것 같긴 하거든요. 립 컬러를 살짝만 지워서 올려볼까요, 이거를? 과연 HOONION은 이걸 사용할 수 있을까? 어머, 어머, 이렇게까지 안 어울릴 수 있는 거야? <laughs> 이거 내가 이뻐갖고 넣은 게 아닌가 봐. 두께씨라고. <laughs> 야, 근데 누드 <laughs> 아타맘마 엄마가 나와. 근데 오늘 누드 메이크업이랑 좀 잘 어울리지 않나요, 여러분? 나는 뭔가 잘 어울리는 <laughs> 아니 여러분, 내 얼굴 말고 누드 이거 이거랑은 괜찮지 않아요? 근데 여기다가 솔직히 제가 요즘 진짜 잘 쓰는 팔레트가 있어요. 요것도 잘 쓰거든요. 아, 제가 이건 다음 영상에서 갖고 올 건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데이치크의 섀도우 팔레트, 여기 있는 펄땡이가 하나 있는데 얘 한 번만 눈두덩이 올려볼게요, 여러분. 누드누드한 느낌이 이쁘긴 한데 여기서 펄땡이 약간 이렇게 느낌 조금만, 살짝만. 아니 얘가 굉장히 짜잘짜잘해서 아 그래 이거지. 그니까 이걸로 메이크업을 한 다음에 다른 팔레트를 이용해서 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럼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되면서 훨씬 예쁘다니까? 이런 느낌으로 펄을 강하지 않게 은은하게만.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쓰리씨 신상 제품을 활용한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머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Tough love, you take it or It. Washed up, don't want to believe it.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쓰리씨 제품을 활용한 메이크업을 완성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예뻤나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누드누드한 느낌에다가 립까지 이렇게 포인트 싹 맞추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기는 해요. 다만 얘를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뭔가 여러 가지 무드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고요. 특히 블러셔 같은 경우에는 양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었지만 뭔가 한 번에 착 해가지고 탁 하고 싶은데 그게 저는 좀 아쉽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꼭 좋은 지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And I wish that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Cause time moves on, and now you're gone. Oh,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 I